경기도의 한 아파트 냉장고에서 영아 시신 두 구가 발견됐습니다.
경기도 김포의 한 텃밭에선 아기의 유골이 발견돼 아기 엄마가 체포됐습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축복받아야 할 순간에 싸늘한 주검이 된 아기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 역시 태어나자마자 살해당해 냉동고에 갇혀버린 아기들의 이야기입니다.
이천육 년 칠월 이십삼 일, 지금처럼 한여름이었습니다. 서래마을의 한 고급 빌라 냉동고에서 시작이 됩니다.
비닐봉지를 딱 열어보는 순간 이 남자가 얼어붙습니다. 이 남자가 너무 놀래서 한참 동안 멍하니 있다가 다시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그 안에 아기 시신이 있었습니다.
아. 아.
근데 한 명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고급 주택이 있고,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 다용도실 안에 있는 저 냉동고
네.
음.
안에서 아기 시신이 발견이 됩니다.
어.
네 번째 칸 비닐봉지 안에 한 명, 다섯 번째 칸 비닐봉지 안에 한
어머. 어.
네.
명, 냉동고 안에는 두 구의 아기 시신이 있었습니다.
이 아기 시신을 발견한 남자는 프랑스인 쿠르주스입니다. 우리나라의 자동차 회사 엔지니어로 와가지고 서래마을에서 아내하고 그다음에 아들 둘과 같이 살고 있었던 겁니다.
한 달 전에 이제 가족들과 함께 프랑스로 여름 휴가를 갔었어요.
음.
내 회의 때문에 쿠르조 씨 먼저 이제 한국을 온 거죠. 그러다가 이걸 발견하게 된 겁니다.
이 냉동고 안에 있던 아기 시신 지금 보이시죠?
아.
예, 저 둘 다 비닐봉지 안에 들어 있었고요. 어, 한 아기 같은 경우는 수건으로 감싸져 있었습니다.
애기 정말 딱 태어나자마자의 모습인 것 같아요.
음,
음. 어머 세상에.
둘 다 남자아이였는데 탯줄이 달려 있었고 녹색의 태변이 묻어 있었습니다.
음, 음. 이때부터 경찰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순간이 온 겁니다.
음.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사산한 아이를 냉동고에 보관한 것이냐, 아니면 살해한 이후에 유기한 것이냐.
현미경으로 조직 검사를 해서 보니까 아. 공기가 기관지 안쪽까지 구석구석 차 있어요. 그러니까 애가 태어나서 울었고, 그러니까 독립호흡을 하고 울었던 아이예요.
음, 그렇죠. 독립법한 거죠.
살아 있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살아 있었다는 거야.
네, 맞습니다. 그런데 아기 시신이 발견되고 나서 오 일 뒤에 이제 국과수에서 아기들의 디엔에이를 분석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아빠가 누구인지 밝혀졌습니다. 그 아기 아빠는 바로 이 사람입니다.
어? 오, 쿠르조 씨.
아, 이거 쿠르조 씨? 자기 애인지도 모르고서 지금 이 꺼내가지고 신고를 한 거예요?
네.
말 그대로 나의 피부치였던 거잖아요.
말도 안 돼.
쿠르조 씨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엔에이는 과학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명백히 쿠르조 씨가 아기 아빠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이런 경우에 경찰이 해야 될 일은 그러면 엄마는 누구인가 밝히는 거죠.
쿠르조 씨가 아빠라고 한다면 가장 의심스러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현재 같이 살고 있는 아내.
아내죠.
네.
베로니크 씨입니다. 쿠르조 부부 사이에는 아홉 살, 열한 살인 두 아들이 있었는데요. 베로니크 씨는 그 두 아이의 이후로는 임신한 적이 없다고 주장했어요.
그런데다가 결정적으로 베로니크 씨 같은 경우는 삼 년 전에 패혈증을 앓게 되면서 자궁 적출을 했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자기는 아이를 출산한 적이 없다고 하는 거죠.
어, 확실하네요.
형사 입장에서는 이거 엄청나게 답답한 거죠.
음.
이 형사는 이제 아마 자기 아내한테 어떤 이 사건 관련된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너무 특이한 일이기 때문에.
네.
음, 음.
그런데 그 아내로부터 결정적인 어떤 힌트가 되는 말을 듣게 됩니다.
패혈증을 앓게 되면서 자궁 적출을 했다며.
음.
근데 오히려 출산을 하면서 패혈증이 얻어졌기 때문에 자궁 적출을 한 거 아닐까? 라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베로니크 씨가 이제 프랑스로 건너갔었기 때문에 DNA 샘플을 채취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간접적으로다가 증명을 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그 당시에는. 칫솔하고 그다음에 귀익에서는 여성의 디엔에이가 검출이 됐습니다.
어, 여, 여성.
이 유전자하고 사망한 영아 두 명의 유전자를 비교하니까 모자 관계가 성립되었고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가 일치를 했던 겁니다.
어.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가 혹시 뭔가요?
뭐야?
난자와 정자가 있을 때 정자는 무조건 난자로 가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꼬리 부분에 미토콘드리아가 집중돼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막 빨리 헤엄쳐서 정자의 핵이 딱 들어가는 순간 엄마가 난자가 꼬리를 잘라버립니다.
아, 그래,
네.
아빠의 꼬리를.
맞아, 맞아. 예, 예.
그래서 아빠의 미토콘드리아는 정자와 난자가 합쳐지는 수정란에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는 모든 미토콘드리아는 다 엄마한테 받은 겁니다. 에너지 만드는 미토콘드리아.
어.
엄마에게서만 물려받은 유전자가 같았다면 베로니크 씨가 아기 엄마가 맞다는 증거네요.
그 여성 디엔에이가 베로니크라는 거를 증명하기 위한 어떤 고리가 필요했거든요.
네.
네.
음.
그게 바로 살아있는 그 자식의 유전자형을 어디선가 확보를 하게 되면은,
아,
아, 아들 둘.
예, 예, 예.
음.
그러면은 사망한 그 두 아들하고 형제하고 형제가 아니면은 자연스럽게 아, 이 죽은 애들의 어머니가 베로니크라고 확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이들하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모자 관계를 증명할 수 없으니까 형제 관계를 증명하면 되겠네요.
그 아이들의 그 디엔에이가 나왔나요?
나왔나요?
거기서 이제 남성 디엔에이가 검출이 됐습니다. 바로 살아있는 아들의 유전자형이었습니다. 이것이 이 사건을 해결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살아있는 아들과 사망한 영아들의 디엔에이를 분석해 보니까 친형제 관계로 밝혀졌고요.
친형제, 친형제 맞아요. 음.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도 동일했습니다. 바로 베로니크가 사망한 두 영아의 친모라는 것이 확인이 된 것이죠.
그렇지.
이 사실을 팔월 칠일 국과수에서 DNA 결과를 발표합니다. 팔월 십일에는 프랑스 경찰이 이 쿠르조 부부를 참고인
음.
음, 음.
신분으로 불러서 조사를 합니다.
그때 쿠르조 씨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두 번이나 임신했다는 건 말이 안 된다. 그리고 내가 언제라도 열어볼 수 있는 냉동고에 시신을 보관했다는 것 자체도 비상식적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음.
한국의 DNA 결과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제 이게 단언을 한 거죠.
에?
이런 분위기이다 보니까 베로니크가 아이를 출산했다라는 백 퍼센트 이상의 확신이 필요를 했던
음.
맞아요.
거예요.
음.
그래서 경찰은 베로니크의 조직세포를 구하게 됩니다.
조직세포.
조직세포요?
이 베르니크가 한국에 있을 때 자궁 적체 수술했다고 그랬죠.
네, 네.
네.
네네.
그 조직 샘플이 병원에 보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이 조직 검사라는 게 수술 갖은 샘플 갖고 하는 건데요.
음,
어, 파라핀 블록이라는 걸 만들어서 사 마이크로나 육 마이크로 잘라서 염색해서 진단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럼 파라핀 블록이 뭐냐? 여기 사진 보시면 네, 이렇게 조직이 있고 거기가 이제 온통 이렇게 둘러싸져 있는 게
오.
음, 파라핀. 음, 음, 음.
양초의 성분이 그 파라핀입니다. 그래서 조직 검사하고 보관하고 있다가
음.
네.
음.
경찰이 그걸 찾은 거죠.
와.
여기서 이제 디엔에이를
와.
대단.
뽑아내면 이건 베로니크가
어.
베르니크죠. 어,
네.
수술한 자궁 조직이니까.
베르니크죠.
정말 이제 드디어 범인이 밝혀져, 밝혀진 건데 그럼 베로니크 씨는 이 결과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나요?
네. 음. 네, 이게 나는 지금 키우고 있는 두 아이 이외에는 임신한 사실이 전혀 없다. 자궁 적출 수술도 출산과는 무관하다.
와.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아이고, 어떡하지?
아니, 이렇게 다 증거가 나왔는데 또 아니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음. 네.
거기에다가 이제 쿠르조 씨가 프랑스에서 DNA 검사를 다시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음.
한국의 국과수의 검사 결과를 믿을 수 없다, 이렇게 음. 주장을 했죠.
프랑스 그 결과는 어떻게 나왔나요?
뭐 당연히 같은 결과가 나왔죠.
당연히.
뭐 이 정도 나오니까 프랑스 측에서도 베로니크를 긴급 체포를 하게 되죠. 그리고 결국은 베로니크도 범행을 인정합니다.
음.
이제 이천오 년도에 이 크루즈 가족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빌라로 이사를 했잖아요.
네.
그때 베로니크는 아이를 배낭 안에 넣어가지고 어, 옮겼던 걸로 밝혀졌습니다.
아. 왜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지 모르겠네요.
가장 가까운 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다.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는 공간 안에 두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 손으로 이동을 했겠죠.
음.
그리고 베로니크는 이 공, 여기가 한국이라는 것들이 작용을 했을 거예요. 만약 프랑스라면 버릴 수도 있었고 다른 방법을 강구할 수 있었겠죠.
네?
그런데 베로니크 씨의 충격적인 고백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죽인 아이가 두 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네?
어? 아니, 그럼 이천이 년에 구월과 이천삼 년에 십일월 말고 또 있단 말이에요?
네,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에 아이를 낳고 그때는 프랑스에 있었겠죠. 자신의 집 벽난로에다.
아우.
아니요. 엄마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자신이 배가 아파서 낳은 아기 셋을 모두 살해했다는 건데.
음.
인간으로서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지 너무 지금.
음.
아니, 그리고 어떻게 남편이 모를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렇죠. 일 년 육 개월을 지속적으로 수사를 했다면 상당히 한 겁니다.
음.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쿠르조 씨는 아내가 이, 이 출산한 사실을 몰랐던 것으로 어, 결론을 내렸고요.
와.
베로니크 같은 경우도 남편이 절대 몰랐다, 내가 출산한 사실을 어, 끝까지 그렇게 일관되게 진술을 했었습니다.
가장 큰 의문은 도대체 왜 그랬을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열 달 동안 내 뱃속에서 키웠던, 품었던 아기를 사실은 헤어지기 싫어해야지 맞는 거잖아요.
음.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낳은 건 아기가 아니었다.
아기가 아니었다고요?
저는 아이를 죽인 게 아니라 내 뱃속에서 나온 신체의 일부를 죽인 겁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신체의 일부요? 와.
자기 실체 일부분을 내가 살해했다는 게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음. 베로니크가 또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인데 그 아이들은 그냥 낳고 키우고 있는데 죽은 아이들은
음. 그렇죠.
음, 뭐가 달라.
내 신체의 일부다.
네.
그래서 죽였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 한번.
그러니까 출산의 경험이 없는 사람도 아니라는 거잖아요.
네네.
저도 굉장히 이 사건이 좀 엽기적이었던 사건으로 기억을 합니다. 내가 낳은 건 아기가 아니었어요. 이 말은 사실 좀 충격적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당시 프랑스의 일부 정신분석학자나 어, 의사들은 어, 베로니크 씨의 이러한 증상이 임신 거부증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상상 임신이라고는 들어봤어요.
음.
임신을 하지 않았는데 내가 임신한 것처럼 해서 갑자기 배가 부풀어
음.
네.
오르고 그다음에 모유도 이렇게 조금씩 나오고.
네네.
음.
그래서 상상 임신은 들어봤어도 임신 거부증은 대체
음.
네.
생소해요.
뭐예요?
임신 거부증은 그것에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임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하지 않았다.
음.
임신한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하는 증상이 바로 임신 거부증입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처음 이 사례가 보고된 이후에 현재까지 전 세계 곳곳에서 이런 사례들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일단 베로니크 씨도 임신을 했는데 임신을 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살았다는 거죠?
만약에 베로니크 씨가 이제 학자들이 주장하는 임신 거부증이 맞았다면은 몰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와, 이게 가능해요?
심지어는 출산할 때까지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 산후 우울증은 제가 겪어봐서 그러니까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 호르몬 변화가 갑자기 너무 심해지니까 얘가 나한테 짐이 되지 않나 하는
음.
음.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잠시 잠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이를 갖다가 가지고 있으면 우리 몸에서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태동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음.
네.
애가 오 개월이 지나고 나면 많은 사람들이 가스 같아? 뭐 어때? 뭐 이렇게 꾸룩꾸룩거리는 건데 가스의 정도가 아니라 이게 아이가 울컹울컹 움직인단 말이에요.
네.
어떤 때는 세게 막 발로 차기도 해서 아!
막 움직이고. 음.
이렇게 옆구리가 아플 때가 있어요. 임신을 안 했다고 부정을 할 수는 음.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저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임신 거부증하고 산후우울증하고 뭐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음.
산후우울증은 어, 굉장히 좀 일반적으로 한 산모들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나 겪는 그런
음.
맞아.
증상입니다. 그 중에 일부는 이제 망상이나 어떤 뭐 환청, 환시 같은 것을 동반하기도 해서 그것은 산후 정신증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음. 아.
아이가 갑자기 뭐 사탄으로 보인다든지 이렇게 해서 어, 해칠 뻔한 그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 베로니크 씨 같은 경우는 경찰에서도 좀 이상스러운 점을 발견을 했는데 컴퓨터를 일단 압수를 해가지고 그 안에 들어있는 사진을 전부 뽑아요. 그런데 거기 어디에도 임신을 한 것으로 보이는 사진은 없었답니다.
그런데 이것이 가능할 수도 있는 게 바로 임신 거부증 산모에서 나타나는 특이한 신체 증상들 때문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정상적인 어, 임산부의 모습입니다.
음.
앞으로 배가 이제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요.
네.
임신 거부증 산모의 모습을 보시면 좀 다르다는 걸
어머!
아, 위로 올라가네요.
보이시죠? 네.
어머!
어, 어떻게 보이세요? 좀 길쭉하죠?
아니, 근데 자궁 모양이 다르네요.
네, 맞습니다.
위아래로 긴 형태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 태아의 위치도 좀 다르고 이게 그 자궁의 크기가 점점 성장하는 방향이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척추를 따라서 횡격막까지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배가 별로 나오지 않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 아.
게다가 어, 태동도 잘 느껴지지 않고요. 어, 아이의 크기도 좀 작은 편이어서 일각에서는 이걸 두고 아, 마치 아이가 엄마의 마음을 알아서 숨어서 자란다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음. 너무 불쌍해. 엄마 눈치 보면서.
좀 더 놀라운 것은 실제로 이렇게 배가 나오지 않은 상태의 그 임신 거부증 산모가 뭐 초음파를 통해 태아를 확인하면서 임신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순간 그날 밤에 바로 배가 나오고 태동도 느껴졌다고 합니다.
진짜 무섭다.
와.
임신하면 일단은 생리가 멈추잖아요.
저 그 얘기가 제일 하고 싶었어요.
아, 맞아, 맞아.
왜 모르냐.
임신 거부증 산모들을 연구한 결과들을 보면 입덧을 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고
음.
음.
출산 직전까지 월경을 했다라고 생각하는 산모가 절반 이상이나 됩니다.
예?
한 번은 뭐 그럴 수 있어요. 임신을 거부하는 뭐 병적인 증상이 생길 수 있지만 베로니크의 경우는 임신, 출산, 게다가 살해까지를 세 번이나 반복했단 말이죠.
음. 맞아.
중절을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피임을 좀 더 철저하게 하는 방법도 있을 텐데 음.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아마 프랑스 법정에서도 판사가 그 부분 관련돼서 왜 피임약을 복용하지 않았느냐, 왜 중지했느냐 이런 질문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 질문에 베로니크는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모순되게 들릴 수 있겠지만 나는 임신할 리가 없다고 생각을 했다.
응?
저에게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 것처럼 느꼈다라고 했습니다.
판사가 또 이렇게 물었습니다. 왜 낙태를 하지 않았습니까? 천구백칠십오 년 이후로 낙태가 합법화되었는데 그 사실을 몰랐던 건 아니죠? 하고 물었죠.
임신을 해야 낙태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낙태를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아이를 죽인 것은 저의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중요한 점은 임신 거부증이 있다고 해서 영아를 살해한다?
음.
정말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아니죠.
반대로 영아를 살해했다? 그러면 임신 거부증이 있었나? 이것도 사실은 맞지 않다는 거예요.
임신 거부증이라는 게 나중에 범죄에 악용될 수도 있잖아요.
너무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이게 어, 나는 몰랐어요. 정말 이렇게 거짓말을 해서 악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짜와 진짜를 구별하려면 진짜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하듯이 임신 거부증이라는 이 증상에 대한 실체를 파악하는 연구가 꼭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베로니크는 징역 팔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출소에 일체 인터뷰를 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사 년 만에 가석방을 받게 됩니다.
음.
서래마을 영아 살해 사건 당시에 프랑스에서는 이제 충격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임신거부증 들으셨지만 그거에 대한 것과 영아 살해에 대해서 대규모 연구들이 이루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개개인의 잘못을 따지는 것과 뭐 이것도 중요한데요. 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영아 살해를 예방할 수 있는 사회적 시스템, 또 어떤 걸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찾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음. 맞아요.
사실은 이런 일이 벌어지진 말아야 되겠지만 그 산모에 대한 연구, 정말로 왜 이 산모가 이래야만 했을까라는, 정말 지금 아이 키우기 되게 힘든 음.
음.
세상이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아이 키우는 게 조금 편해진다면 좀 이런 생각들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아이를 임신한 산모에 대한 좀 이해도도 좀 높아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